자, 앞서 언급해드렸지만 김정은 위원장이 북중 회담 후에 첫 공개 활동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북중 경제 특구가 포함이 된 북중 접경 지역입니다. 대북 경제 투자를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사람 키보다 높은 갈대숲 뒤로 김정은 위원장이 손가락을 가리키며 웃음을 짓습니다. 압록강 하류 신도군의 비단섬으로 중국 단둥시에서 불과 삼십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북중 경제특구인 황금평에 포함된 이곳을 방중 뒤 열흘 만에 첫 공개 시찰 장소로 선택했습니다.
갈에 의한 화학섬유 생산을 활성화하자면 신도군을 대규모의 갈 생산 기지답게 잘 꾸리고 갈 재배를 과학화 현대화하여
시찰에는 중국 통인 김성남 당 국제부 제일 부부장이 동행했습니다. 중국의 대북 투자도 염두에 둔 시찰로 보입니다. 지난해 말 조직 지도부의 검열을 받고 좌천된 황병서 전 총정치국장도 팔 개월 만에 수행원으로 언급됐습니다.
황병서 동지, 한광상 동지, 김성남 동지, 조용원 동지, 국무위원회 부장 김창선 동지가 동행했습니다.
사실상 복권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한광상, 김성남 제일 부부장보다 앞자리에 놓은 것을 보면 조직지도부 제일 부부장 자리에 복귀한 것으로 보이고요.
황병서의 복권은 이인자 자리를 굳힌 최룡해를 견제하려는 목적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티비조선 김동윤입니다.